2026년 태양이 황량한 전장을 천천히 비추며 떠오른다. 빛은 부서진 철강과 갈라진 아스팔트 위에 반사되고 공기는 먼지와 묵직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다. 전장의 중심에는 중국의 최신형 전차 한 대가 자리 잡고 있다. 거대한 철갑의 몸체는 조용히 숨쉬는 듯 미세하게 떨리고 내부의 승무원들은 숨죽인 채 스크린을 응시한다. 디지털 레이더의 붉은 점 하나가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바로 아파치 공격 헬기였다. 지휘관이 명령을 내리자 전차의 엔진이 굉음을 내며 깨어난다. 궤도가 땅을 짓밟고 기계의 괴성이 황무지에 메아리친다. 레이더의 점이 빠르게 접근한다. 아파치 헬기가 서쪽 하늘을 가르며 날아오고 있었다. 시뮬레이션의 시작이다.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기계와 인간의 반응, 기술과 전략의 한계를 시험하는 전투였다. 전차의 포탑이 천천히 회전하며 하늘의 그림자를 따라간다. 포수가 조준을 맞추는 순간 헬기의 로켓이 섬광처럼 발사된다. 지면이 흔들리며 두 발의 헬파이어 미사일이 하늘을 가른다. 전차는 즉시 자동 방어 시스템을 가동한다. 요격탄이 폭발하며 하얀 연기와 불꽃이 뒤섞이고 미사일은 허공에서 터지며 먼 곳에 충격파를 남긴다. 지휘센터의 스크린에는 수십 개의 실시간 데이터가 흘러간다. 분석가들과 엔지니어, AI 전문가들이 각각의 움직임을 분석한다. 이 훈련은 단순한 테스트가 아닌 차세대 전쟁 기술의 전면적인 시연이었다. 전차가 반격에 나선다. 거대한 포신이 불을 토하며 고속탄이 발사된다. 탄환은 공기를 찢으며 날아가 헬기의 바로 뒤에서 폭발한다. 아파치는 급상승하며 충격파를 피하고 조종석 안에서는 경고등이 붉게 깜빡인다. 조종사는 차분히 조종간을 잡으며 다음 공격을 준비한다. 지면의 전차는 놀라운 기동성을 보이며 연기 속으로 숨어든다. 포수는 다시 레이더 신호를 잡아 조준한다. 두 번째 포탄이 발사되고 이번엔 헬기 바로 옆에서 폭발한다. 불꽃이 아파치의 꼬리 부분을 스치며 금속 조각이 흩날린다. 조종사는 즉시 기체를 안정시키고 30mm 기관포를 발사한다. 탄환들이 비처럼 쏟아지며 전차의 갑판을 두드린다. 폭발음과 섬광이 뒤섞이며 전장은 혼돈의 소용돌이가 된다. 포화의 굉음, 연기의 흐름, 금속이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한데 엉킨다. 그러나 두 전투체 모두 포기하지 않는다. 각자의 시스템은 초당 수천 개의 연산을 수행하며 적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한다. 결전의 순간이 다가온다. 아파치는 저공으로 급강하하며 마지막 미사일을 발사한다. 동시에 전차는 포신을 들어올려 정확히 그 방향을 겨눈다. 두 발의 탄환이 공중에서 교차하며 서로 충돌하고 하늘이 거대한 불빛으로 뒤덮인다. 폭발의 열기와 먼지가 전장을 뒤흔들고 모든 것이 잠시 정지한 듯 고요해진다. 연기가 걷히자 시뮬레이션 종료 메시지가 화면에 나타난다. 분석가들은 침묵 속에서 결과를 바라본다. 수치가 보여주는 것은 단 하나의 진실이었다. 미래의 전쟁은 단순한 무력의 싸움이 아니라 기술과 속도, 인간의 판단이 완벽히 맞물린 복합적인 전투라는 사실이다.
태양이 서서히 저물며 전장의 먼지가 가라앉는다. 엔진의 소음이 멎고 전차와 헬기는 프로그램 속으로 사라진다. 하지만 그 잔향은 여전히 남아있다. 현실과 시뮬레이션의 경계가 점점 흐려지는 시대, 인간은 스스로 만든 전쟁의 그림자를 다시 바라보고 있었다.